안녕하세요. 호니TV의 혼입니다. 어제 방송에서 못 빼서 오늘 또 새벽에 이른 방송으로 이렇게 잠깐 찾아뵈려고 왔어요. 어제 장을 분석해보면 <clears throat> 이제는 가지 않나? 가지 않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셨을 텐데 영 힘을 못 쓰죠. 영 힘을 못 쓰고 시장이 일단 그 시장의 원인을 굳이 찾아보면 다른 거 없습니다. 뭐 일단 시장의 분석은 FOMC를 회의를 보고 간다 또 이런 얘기로 그냥 또 넘어가고 있는데 사실 그냥 외인이에요. 외인의 그 수급이 개선되지 않으면 장은 갈 수 없다. 근데 굳이 제가 봤을 때 체크 포인트를 봤을 때 이상한 점은 환율 좀 이제 좀 원달러 환율이 좀 그 변동이 있다. 달러 강세 뭐 요런 거, 그 정도 달러 약달러냐 강달러냐 뭐 그 정도 변곡점에 좀 이제 거기에 대한 우려 정도가 있고 나머지는 없어요, 제가 볼 때. 그러니까 아직은 조금 그냥 제가 볼 때는 예전에 막 그 코스피가 상승 가고 뭐하고 쭉 갔을 때 지금 미국장도 사실은 그냥 항상 또 변함없이 별거 없습니다. 그냥 뭔가 가기에는 재료의 부재예요. 아직까지. 그러니까 뭐가 탁 그렇게 할 만한 이슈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개별 장세 쪽 위주로 좀 쏠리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럴 때일수록 기다림에 흔들리시면 안 돼요. 여태까지 잘 기다리셨고 흔들리시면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씨, 내가 뭐 잘못 갖고 있나? 주식을 뭐 문제가 있나? 보실 수 있는데, 지수 자체가 그대로예요. 움직이질 않으니까 그렇다. 근데 지수가 움직였을 때 이제 거기에 대해서 내 종목이 틀렸냐 아니냐 얘기할 수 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경기 민감주도 말 그대로 성장주도 뭐 경기 방어주도 다 멈춰 있어요. 오히려 조금씩 빠지고 있고 조정을 하고 있고 멈춰 있으니까 섹터의 문제, 종목의 문제가 아니라 시장의 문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실 거 없어요. 지금까지 잘 기다리셨기 때문에 그냥 가지고 계신 거 좀 수익 나는 것들은 지켜보면서 가져가면 됩니다. 이렇게 SK 같은 것도 이게 올라주고 빠지지 않고 그냥 자리 잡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가장 비중이 큰 종목이다 라고 얘기 드렸고, 충분히 이렇게 공매도 들어와서 빠질 때 더 사야죠 라고까지 얘기 소개를 드렸던 종목. 그러니까 요렇게 가지고 있는 것들은 일단 수익을 실현하시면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보시면 현대차, 모비스 다 마찬가지예요. 한번 오랜만에 한번 자동차 섹터 볼 텐데, 모비스도 위에 매물 소화를 조금씩 해주고 있는 모습은 보이고, 그 28만 5천원 정도의 신규 물량 가능하다 얘기 들었는데 딱 거기서 그냥 멈춰 있는 거예요. 멈춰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예요. 뭐 크게 종목에 문제 없고 시장의 문제라고 보기 때문에 오히려 못 사신 분들한테 살 수 있는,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개념이기도 보이기 때문에 괜찮다고 보여요. 현대차도 말씀드렸다시피 23만 7천원 8천원 얘기 드린 구간, 말 그대로 맥점에 멈춰있고, 지금 같아서는 이게 21선이나 이렇게 터치해 줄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찍고 가지 않을까. 23만 3천원 그 밑에 예전에 봤던 금액 3천원 4천원, 아무튼 뭐 초기 물량은 만들어 놓으시면 될 것 같고, 못 사신 분들, 시장이 이제 좀 오른 것 같아서 못 사신 분들 꽤 있으시거든요. 근데 다 맥점에 와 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던 맥점, 나름 맥점. 기아 같은 경우도 88,000원 얘기 드렸던 거 오늘도 금요일날 87,600원까지 찍혀 있었고, 이 금액을 보시면 여기 또 때로는 여기 다 이제 있기 때문에 오히려 초기 물량 못 사신 분들은 다시 한번 실을 수 있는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좀 이런 것들 불안해할 종목 아니니까 안 가고 멈춰 있으면 담을 수 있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것들을 수익을 보시면서 또 신규적으로 이렇게 많이 빠져줘 가지고 맥점이 나오는 것들은 지켜봐야 된다. 그런 관점이거든요. 그래서 HDC 현대산업개발하고 HDC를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좀 종목에 따라 조금 문제가 있지만 우리가 주식하는 사람으로서 저가 매수에 타겟을 맞춰야 되는 게 맞고, 두 개 다 저평가 맞아요. 맞아요. 저평가, 현재 저평가 구간에 있고, 주가가 빠지면서 더욱더 그렇다. 단기적으로 그 악재 때문에 10%가 빠졌단 말이죠. 그래서 당장은 못 가서 빠지지만 정말 요럴 때 담아 놓으시는 거는 사실은 냉정하게 맞아요. 조금씩 조금씩 담아 놓으시는 거. 말씀드린 대로 HDC도 여기 갭을 지지를 해주고 있는 모습은 보일 겁니다. 그러면 이 갭에서 초기 물량을 담아볼 수 있는 거예요. 이 갭 지지가 보이시죠? 그래서 13,300, 400원 얘기 드린 금액대에서 아직은 버텨주고 있고, 이 금액 자체가 저평가가 맞아요. 그리고 갭을 메우고 간다 해도 요 정도나 12,000원 후반 아니면은 요 정도예요. 12,000원 중반 여기까지는 열어두면서 지금 금액대 초기를 실으실 수 있는 구간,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빠지면 추가 조정이 가능하겠다. 그래서 냉정하게 봐서 이렇게 그 저가를 줄 때 봐야 됩니다. 왜냐면 자, 아실 거예요. 일단 어찌됐건 저찌됐건 섹터 자체가 건설 섹터 살아있는 섹터고, 그 다음에 그 다른 종목에 비해 현저히 저평가되어 있다 라는 것들에 중점을 두시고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는 겁니다. 가지시면 괜찮다. 그래서 두 개 종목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산업개발도 마찬가지죠. 산업개발도 지금 금액대에서 똑같아요. 거의 같은 맥락인데 지금 금액대 추가 빠질 때 여기 27,000원 후반대까지도 열어놓으시면서 조절 가능하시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래에셋증권도 보니까 더 빠질 것 같아요. 더 빠질 것 같고 아직은 오히려 더 명료해진 것 같아요. 자, 여기를 터치할 것 같습니다. 241선을 터치하지 않을까. 그래서 9,200, 300원 정도를 터치하면 초기 물량을 실을 수 있는 바닥권이 한번 그 연출되지 않을까. 그래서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 말씀드린 대로 박스 하단이기 때문에 부담이 없어요. 박스 하단 금액대에 이 초기 물량을 닫는 거니까 종목 자체에 불안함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한화솔루션 자체는 참 이것도 보시면 야, 이렇게 그렇게 의미 있게 올려놓고 좀 급등 위에 뒤에는 다 자연스러운 조정이다 라고 볼 수 있지만, 바로 저기 힘없이 좀 많이 빠지는 모습, 그렇게 빠지는 모습이 보여요. 하지만 그 종목 자체가 그 펀더멘탈의 문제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가 일단 바닥이었어 라고 일단은 표현하기 있기 때문에 초기 물량 실는 건 부담은 없겠다. 하지만 조금 그 공매 수량도 좀 어중간하게 또 들어오면서 장난을 치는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좀 추이는 지켜보시자고요. 그래서 초기 물량은 44,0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도 못 사신 분들 계시면 다시 한번 담아볼 수 있는 금액은 44,000원 정도 보시면 어떨까. 담아보시는 건 괜찮다는 거죠. 자, 요 금액대 44,500원 정도, 500원, 600원 요쯤 담아보시는 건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일단 들어요. 종목 자체에 문제가 없기 때문에. 자, 이노와이어리스도 한번 보시면 오히려 괜찮죠. 힘이 세죠. 정말 급등 후에 밴드에서 놀고 밴드를 타고 가고 있죠. 밴드를 타고. 이건 힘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정말 좀 조금 빠지긴 했지만 그 자체적으로 밴드를 타고 가는 힘이 느껴진다. 그래서 분명 저항대가 많은 구간이기 때문에 한 번에 탄력적으로 가긴 힘들고 시장 자체가 탄력적이진 않지만 종목 자체 여기서 좀 이렇게 조금 더 옆으로 며칠 그 물량 소화하다가 다시 재차 상승을 노려볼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조금 조심스럽게 그 금액대를 준다면 얘기 드렸죠. 47,000원 후반 정도가 온다면 초기 물량 못 사신 분 실을 수 있겠고, 얘도 그 섹터 자체가 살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리고 말씀드렸던 얘기로만 구두로만 일단 얘기 드릴 건데, 뭐 대상 같은 거 보고 있고 가지고 있어요. 저도 보고 있고, 특이점이 없기 때문에 얘기 안 드리고, 평단가는 만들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해서 계속 만들고 있고 만드시면 됩니다. 만드셔도 된다고 봐요. 그래서 뭐 그런 그 식료품 주들 그런 것들 문제 없다고 보고요. 다만 그 섹터 자체가 죽어 있어요. 화장품, 송원산업 마찬가지로 금액대 그 추세가 크게 손상되고 문제 있는 것이 아니다. 섹터가 조금 지지부진해요. 다 그래요. 그러니까 요럴 때 평단가를 조금씩 조금씩 금액적으로 만들 수 있지 않나 싶어서 오늘 흐름까지 보고 다시 한번 점검하는 걸로 그 섹터들 한번 둘러보는 거예요. 경기 민감주나 경기 방어주 같은 것들 그런 걸 한번 다시 지켜보는 걸로 하고, 성장주들은 오히려 조금 바닥을 다진 것 같은 모습들이 보이기 때문에 더 얘기 드릴 게 없고, 최근에 봤던 소비주나 경기 민감주, 경기 방어주 같은 거 다시 한번 오늘 체크해 보는 걸로 할게요. 그래서 시장 자체 방향은 외인의 손에 쥐어져 있고, 우리가 봤던 그 선진국 지수를 6월 한 말쯤에 거의 얘기 나오니까 그 재료가 혹시 또 반영이 될까라는 것도 한번 지켜보시면서, 하지만 지수 자체가 되게 힘있게 받쳐주고 있고 나쁘진 않아요. 그러니까 하방으로 간다는 거에 대한 하방의 지지는 계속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위로 밀어주는 힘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계좌는 상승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그런 거 잘 좀 오래 기다려 오셨으니까 너무, 너무 지금장에 최근장에 조급해 하실 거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고생하시고 좀 급할 거 없어요. 오히려 이렇게 천천히 가는 장에 못 산 것들 사는 거 나쁘지 않습니다. 네, 아무튼 그래서 저도 이제 또 출근 준비하도록 할게요. 오늘 저녁에 만나 뵐 수 있는 걸로 하고 여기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야 채널 유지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